사후세계에 온 손님들을 위해 식사를 대접해주는 레스토랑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곰아저씨는 아무런 대가 없이 손님들에게 추억이 깃든 음식을 만들어주었고 자신보다 먼저 죽은 딸을 기다리며 그의 종업원인 주인공과 함께 식당을 이어갔으나 어느 날 찾아온 악마에게 사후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잡아먹혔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의지를 받아 악마에게서 빠져나오고 이들을 천국으로 인도했습니다. 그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중 주인공에게 딸의 모습이 보였고 자신의 딸이 분명하다고 느끼는 순간 다시 한번 식당의 악마가 찾아왔으나 그녀는 너그럽게 용서를 해줬습니다. 사후세계의 마지막 공간인 허무가 열렸고 악마가 빨려 들어가는 순간 주인공과 함께 도망쳤지만 결국 주인공까지 허무로 빠지게 됩니다. 겨우 만난 딸을 또 잃을 수 없었기에 곰아저씨는 허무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악마와 함께 허무로 빨려 들어간 딸을 찾기 위해 스스로 지옥행 열차에 탑승하는 곰아저씨. 열차 안에서 서성이고 있을 때 의자에 앉아있는 꼬마 여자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도로시라 소개했고 죽지 않은 몸으로 곰아저씨보다 수만 년 이상 살아왔다고 말합니다. 그런 그녀는 곰아저씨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되는데 열차 안에 있는 인간들의 정보를 조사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승객 사채업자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빚을 독촉하다가 칼에 찔려 죽고, 두 번째 승객 미친 과학자는 인체 실험을 하다가 괴물에게 잡아먹혔으며, 세 번째 승객 독재자는 심각한 독재 정권 때문에 국민에게 총살, 네 번째 승객 사기꾼은 수많은 위장결혼 및 연속된 살인이 밝혀져 한 남성에게 피살, 다섯 번째 승객 스토커는 식당 손님이었던 여성을 죽인 범인이었고, 여섯 번째 승객 어린아이는 상습적인 소매치기를 이어오다 한 남성에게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극악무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든 조사를 마치고 그녀는 도움이 됐다며 고맙다는 말을 전해줍니다. 곰아저씨는 맞지 않는 환경 때문에 그 피로를 느껴 졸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떴을 땐 열차 안엔 아무도 없었고 사라진 도로시를 찾던 중 딸의 환영이 보였습니다. 기관실로 향하는 딸. 서둘러 쫓아가 그곳에서 쓰러진 딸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죽은 게 억울하다며 누군가를 죽여달라 말했고 권총 한 자루를 떨어뜨리며 사라짐과 동시에 지붕 쪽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가 들려오는 쪽으로 향하기로 하고 근처에서 흐느끼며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울음을 달랬지만 갑자기 태도가 변하고 그 형체는 딸을 죽음으로 몰아간 아이였습니다. 자식을 죽음으로 몰아간 아이. 분노가 차오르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손엔 권총이 있었지만 똑같은 사람이 될 수 없었기에 이내 포기하고 맙니다. 다행히 꿈이었습니다. 불안감을 느낀 곰아저씨는 꿈속에 있던 장소로 가보기로 합니다. 그곳엔 총을 들고 있는 도로시와 정말로 딸을 죽인 장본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남자를 마음대로 하라며 권총을 건네줍니다. 하지만 꿈에서 죽이지 않기로 다짐했기에 죽이는 걸 포기합니다. 대신 처리하는 도로시. 사실 그녀의 정체는 지옥의 수문장이었으며 인간으로서 하면 안 될 행동을 한 사람들에게 환생이 불가능한 허무에 보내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지옥에 도착하고 그녀는 자신의 일을 도와준 것에 감사를 표하듯 삼천도에 데려다준다 합니다. 시점이 바뀌고 자신 때문에 같이 허무로 빨려 들어온 것에 사과를 하고 이곳은 자신만 빠져나갈 수 있다 말합니다. 식당에 있었던 일 때문에 사이가 가까워진 악마는 처음으로 손님이 왔다며 놀자고 말하고 모두의 기억 속에서 봤던 요리들을 부러워하는 악마에게 다음에 요리를 해준다는 그녀였습니다.
어디선가 허무에 떨어진 아이가 나타났으나 서서히 형체를 잃어갔습니다. 동시에 주인공 또한 형체를 잃어갔고 쓰러진 아이를 보며 절망을 먹지 못해 배고파하는 악마. 그러나 잡아먹게 되면 다시 흉측한 악마로 변할 걸 알았기에 이내 포기합니다. 결국 아이는 소멸하게 되고 그녀 또한 의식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도움을 받아 삼천도에 도착했고 서로 마지막 인사를 나누며 헤어졌습니다. 배에 탑승하고 환생하지 못해 많은 영혼들이 떠도는 삼천도를 통해 허무로 나아갔습니다. 평소 어색한 분위기를 싫어하는 곰아저씨는 뱃사공에게 말을 걸어보고 그의 이름은 카론, 천국과 지옥에 온 사람들이 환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맡고 있다 합니다. 그런 그에게 딸의 행방을 물어봤지만 모른다는 말을 할 뿐이었습니다. 많은 대화를 주고받으며 드디어 허무의 입구에 도착하는 곰아저씨. 카론은 위험을 무릅쓰고 딸을 구하기 위해 이곳에 온 그가 마음에 들어 허무에서 반드시 필요한 희망의 불을 건네줍니다. 그리고 살아서 나오면 반드시 도와주겠다 말하며 떠났습니다. 도착한 그곳엔 입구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괴상한 형체를 한 괴물이 말을 걸어오고 용건을 묻는 말에 곰아저씨는 딸을 구하러 왔다 답했습니다. 괴물은 최근에 깨끗한 영혼이 들어왔다 알려주고 이곳에선 반드시 희망의 불이 있어야지만 살아나올 수 있다 알려주었습니다. 미리 카론이 건네준 희망의 불이 있었기에 딸을 구하겠다는 신념으로 어떤 영혼도 환생할 수 없는 허무로 들어섰습니다.
그동안 저지른 죄 때문에 환생하지 못해 떠도는 영혼들. 나아가던 중 등불을 떨어뜨리는 위기도 있었지만 꿋꿋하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곳엔 괴상한 모습을 한 괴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열차 안에서 봤던 사람들이 모여 만들어진 형태. 곰아저씨를 잡아먹기 위해 서서히 앞으로 다가오고 결국 다리가 무너져 아래로 떨어지고 맙니다. 정신을 차리고 이 장소는 희망의 불이 있음에도 어둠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딸의 환영이 어디론가 인도하듯 나타났다 사라짐을 반복합니다. 작은 빛을 따라 다다른 곳엔 쓰러진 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차갑게 몸이 식어 서서히 형체가 사라져갔습니다. 악마는 곰아저씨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희망의 불을 이용해 딸에게 빙의하면 살릴 수 있다는 것이었지만 빙의한 자는 소멸한다고 말합니다. 사후세계에서도 딸을 잃을 순 없었습니다. 악마에게 희망의 불을 건네주고 하늘에서 불빛이 나타나자 딸을 감싸 안았습니다. 곰아저씨는 문이 있는 곳으로 들어갔고 딸과의 행복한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모든 기억이 지나가고 무의식 상태에서 악마가 말을 걸어옵니다. 곰아저씨의 희생이 아닌 악마의 희생으로 허무에서 벗어나고 모든 게 꿈인 것 같은 기분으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주방으로 나가고 딸과의 행복한 일생을 보내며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이번에 플레이한 곰아저씨 레스토랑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에 발매한 게임으로 스팀, 핸드폰, 스위치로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식당에 온 손님들이 어떤 이유로 죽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좋아했는지 알아가는 재미와 그 속에서 알 수 있는 감동, 슬픔들이 게임성을 더 돋보이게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특히 아빠와 딸에 대한 스토리는 모든 플레이어를 몇 번이고 울렸을 정도로 많이 슬펐답니다. 여러분은 곰아저씨 레스토랑에서 어떤 음식을 주문하실 건가요?